사라 케이 만화 소녀 캔버스 가방, 하라주쿠 학교 여성 숄더백, 대용량 캐주얼 펑크 빈티지 핸드백 1014, 30 곱하기 35cm, 6,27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사라 케이 만화 소녀 캔버스 가방, 하라주쿠 학교 여성 숄더백, 대용량 캐주얼 펑크 빈티지 핸드백 1014, 30 곱하기 35cm, 6,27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사라 케이 만화 소녀 캔버스 가방, 하라주쿠 학교 여성 숄더백, 대용량 캐주얼 펑크 빈티지 핸드백 1014, 30 곱하기 35cm, 6,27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사라 케이 만화 소녀 캔버스 가방, 하라주쿠 학교 여성 숄더백, 대용량 캐주얼 펑크 빈티지 핸드백 1014, 30 곱하기 35cm, 6,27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사라 케이 만화 소녀 캔버스 가방, 하라주쿠 학교 여성 숄더백, 대용량 캐주얼 펑크 빈티지 핸드백 1014, 30 곱하기